고린도전서 오늘 제십삼 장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제십삼 장 팔 절부터 십삼 절 마지막 절까지 읽겠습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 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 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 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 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아멘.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해 아래 있는 것 가운데 변하지 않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영원히 변치 아니할 가장 큰 은사를, 은혜를 사모하게 하시고 그것을 허락하신 아버지 앞에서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경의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며 귀하지 않은 말씀이 없고 점 하나 획 하나 우리가 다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 가운데 굳이 이 황금률이라, 그러니까 황금법이라고 하는 어, 그 말씀이 있는데요. 그것은 어, 크고 작거든 남을 섬기라 하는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세상에서 성도로 살아갈 때 황금같이 여기며 소중하게 지켜라 하는 그것을 굳이 뽑자면, 다 귀한 말씀인데 굳이 뽑자면 크고자 하거든 남을 섬겨라. 예수님의 모습이죠. 성육신의 자세죠. 성도의 삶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예배여야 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겸손하게 낮아지게, 낮아지고 무명으로 살 때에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고 아름답게 그 이름을 새기실 것이라는 참으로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말씀입니다. 자, 황금률, 황금법이 어, 크고 작든 남을 섬기라 라고 한다면은 모든 말씀이 다 귀하지만 황금장이라 이렇게 여기는 말씀이 있는데 바로 오늘 고린도전서 십삼 장 무슨 장이라고요? 사랑장이요. 예, 맞습니다. 사랑장입니다. 너무나 귀한 말씀이 담겨져 있는 반면에 이 말씀은 우리에게 주시는 또한 사명의 장이기도 합니다. 사랑장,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흉내낼 수 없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라고 말씀해 주세요. 우리에게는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나 하나님께서 은사로 은혜로 부어주시어서 우리가 흉내라도 낼 수 있도록 우리 안에 그 사랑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 안에 있는 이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지 못할까요? 사랑에 대한 완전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로 부어주신 그 사랑을 온전하게 이해함으로 말미암아 그거 한번 지켜보고 그 사랑 한번 나타내 보려고 이 아침에 기도하고 힘내서 나아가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먼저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십삼 장 황금장이라고 했는데요. 십삼 장은 그 바로 앞에 있는 십이 장 삼십일 절의 응답이기도 합니다. 십이 장 삼십일 절에 있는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하고 시작하는 것이 십삼 장 사랑에 대한 말씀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많은 축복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그와 더불어서 많은 문제가 있는 교회라고 했습니다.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 모두 다가 교회 밖의 문제가 아니라 교회 안의 문제를 다 다루고 있는데요. 특별히 은사에 대해서, 은사, 우리가 얼마나 이 은사라는 말을 소중하게 여깁니까? 그런데 이 은사를 오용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어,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쓰임받지 아니하고 오히려 교회를 훼방하는 역할을 하게 된다. 그러므로 은사를 오용하지 아니하고 바로 선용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가이드를 주시는 것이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어제, 지난주 금요일에 우리가 살펴본 대로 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의 다양한 은사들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 은사는 분명히 우리 지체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초대교회의 복음에, 복음을 세우는 일에 쓰임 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일어나게 된 것이죠. 이 헬라적인, 헬라 문화 속에서는 이 영과 육을 나누는 이분법의 그러한 철학 세계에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게 된 거죠.
어, 영이 선하다. 그런데 영이신 하나님께서 그의 사람들에게 영적 선물을 주셨단 말이죠. 그게 은사예요. 그러니까는 이 은사 받은 것을 감사하는 차원에서 넘어서 이것이 자랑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은사가 다양하다고 했잖아요. 어, 믿음의 은사가 있고 영분별, 영분별의 은사가 있고 방언의 은사가 있고 동역의 은사가 있고 치유의 은사가 있고 다양한 은사가 있는데 이 나, 내가 내게 주신 은사가 더 귀하다. 이 은사야말로 지금 필요한 은사다 하고 은사를 어, 이 구별하기 시작을 하면서 분열의 조건이 된 거예요. 은사를 통해서 지체가 온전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쓰임 받아야 되는데 은사를 자랑하며 은사가 어, 서로 나누어지는 그러한 분열의 씨앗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은사라고 하는 카리스마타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다. 카리스마에서 왔고 그 선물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다. 그러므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의 선물, 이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다. 우리는 모두 다 은혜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 맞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에게 은사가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다면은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모두에게 다 선물을 주셨어요. 우리에게는 각양의 은사가 다 있습니다. 은사가 없는 것처럼 살아가기 때문에 없는 줄 알아요. 나는 그냥 이런저런 은사, 영적인 은사 이거 없이 그냥 조용히 신앙생활 할랍니다. 뭐 이것저것 나타내고 이렇게 드러나고 내가 뭔가 하는 거 이거 부담스럽습니다. 이렇게 생각해서 없는 줄 알고 아니면은 없는 척하고 누르고 살지언정 은사가 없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뭐, 뭐 우리 그 금요일 날도 잠깐 나누었지만은 뭐 음식을 참 맛깔나게 하는 은사도 있고요. 이것을 참 맛있게 먹는 은사도 있고요. 어, 이것을 참 표현을 잘하는 은사도 있고요. 그 감출 수 없는 표정으로 어, 표현이 얼굴로 나타나는 것, 이것도 은사예요. 그 귀한 것을 먹고도 뭐 흙을 먹었는지 얼굴 시커멓게 해가지고 <laughs> 나가는 거, 이것도 괴로운데요. 다 이 좋은 음식을 먹으면은 다 얼굴이 행복해지잖아요. 예, 오늘 이렇게 새벽부터 어, 이렇게 어, 일 년 내내 거의 어, 쉬지 않고 주일에 각 지교회에서, 아, 지교회가 아니죠. 각 섬기는 교회에서 말씀을 받는 것 말고는 거의 빠지지 않고 이렇게 새벽마다 말씀을 받는 것도 얼마나 감사한 아, 은혜입니까? 예, 그런데 뭐, 뭐 설교는 형편없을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만 받아도 되는데, 어, 우리 성도님들 지금 표정은 어, 좀 그렇게 행복한 표정이 아니에요. 예, 어떻게 애를 쓰는데도 그게 잘 안 되네요. 그렇죠? 다른 은사가 있겠죠, 뭐.
있겠죠? <laughs> 네. 이 고린도 교회에 주신 은사는 분명히 선물임에도 불구하고 선물로 인하여서 교회가 불편해졌어요. 우리에게 주신 은사로 인하여서 교회 공동체가 불편해지면 안 돼요. 사도 바울은 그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분명히 다양한 은사가 있지만 중요한 것은 그 은사가 한 몸을 이루어야 된다. 한 몸을 이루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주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다양한 은사들은 한 성령으로, 한 성령으로부터 말미암았기 때문에 주신 성령을 만족케 하는 것이 은사의 목적이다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이 십이 장을 마무리하면서 이 다양한 은사를 인정하고 성령께서 주셨음을 그것을 인정하는데도 불구하고 더 큰 은사를 사모하래요. 다양한 은사가 있는데 그 중에 굳이 더 큰 은사가 있다는 겁니다. 그 더 큰 은사가 뭘까요? 사랑의 은사입니다. 사랑의 은사예요. 고린도 교회가 자랑하는 이 다양한 은사보다 사랑의 은사가 더 큰 이유는 뭘까요? 오늘 그 본문 말씀 우리가 전체를 보지 못했지만 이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에서 왜 이 사랑의 은사가 다른 은사들보다 더 큰가? 어, 은사에 이런 차이가 있을까? 이것을 한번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사랑의 은사는 영원합니다. 사랑은 영원하다. 많이 나누죠. 예, 하나님의 사랑도 마찬가지 영원한 것입니다. 어, 은사가 여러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어, 은사의 여러 가지는 이 장 구 절부터 십 절 내용에 보면 믿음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 능력 행함도 있고 예언도 있고 영분별도 있고 예언, 어, 방언도, 각종 방언도 있고 방언 통역하는 것도 있어요. 새벽 예배라서 뭐 이런저런 예를 많이 들 수는 없습니다만은 제가 신학교 때 공부를 같이 하던 한 목사님이 있어요. 근데 그 목사님이 어느 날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나는 우리 누이가 너무 부럽대요. 어, 누이가 왜 그렇게 부러운가 그랬더니 어, 뭐 기도했는데 그 영어 반응을, 영어 방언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 친구가 영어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거든요. 근데 그 누이는 영어 방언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를 통역하기도 하고 영어로 뭐, 뭐 기도하기도 하고 일상에서도 쓸 수 있도록 완전히 그 영어에 영이 씌운 것처럼 그렇게 한다고 뭐 이 부러워서 그 하는 그 얘기를 들었습니다. 다양한 뭐, 어, 방언이 있죠. 뭐 어떤 분은 뭐 소련어도 하기도 하고 알아들을 수 없는 말도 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그 방언을 통역하는 은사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은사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들은 다 일시적인 거예요.
제한적이라는 것이죠. 영원하지 않다는 겁니다. 불완전하다. 이 에, 불완전한 것들입니다. 왜냐하면 완전한 것이 오면 이런 것들은 다 폐하여진다고 오늘 성경 말씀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미숙한 사랑을 붙드는 어떤 도구 정도가 되는 것이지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목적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에게 어, 부모의 사랑, 어머니의 사랑, 아, 엄마 맛있는 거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엄마 사랑해요, 이런 이 반응이 나타나잖아요. 근데 그 밥은 먹으면 다시 배고파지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엄마나 아빠가 그 사랑하는 아이들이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계속해서 부어주는 것들이죠. 그런데 어느 정도 어른이 되고 성숙해지면은 굳이 나에게 밥을 해주지 않아도 아, 우리 어머니 너무 귀하신 분, 존경의 마음이 가잖아요. 우리 아버지 정말 존경하시는 분, 그런 마음이 가는 거예요. 받아서가 아니라 받지 않아도 그런 감사가 되죠. 이 은사들은 마치 그런 것들이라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있을 때 너무나 좋고 너무나 기묘하게 쓰임받지만 그러나 언젠가는 다 끝나는 것들입니다. 이런 일시적인 은사가 필요 없어지는 것, 즉 완전한 것이 올 때, 그때가 언제냐? 칼빈은 이 완전한 것이 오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라고 말씀했습니다. 아, 해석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면 방언도 필요 없고 병 고치는 은사도 필요 없고 영분별하는 은사도 필요 없고 믿음의 은사도 필요 없고 그런 은사적인 것들은 다 필요 없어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재림이 오시, 어, 예수님께서 재림하신 이후에는 우리에게는 열리는 하나님의 나라, 완전한 나라에 들어가고, 그때 무슨 방언이 필요할까요? 그때 무슨 병 고침이 필요할까요? 다 필요 없는 것입니다. 일시적이고 제한적이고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구로 주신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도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신 하나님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영원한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랑은 완전하다. 오늘 본문에서 해석할 때 현재와 미래를 비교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현재는 거울로 보는 것 같대요. 미래는 얼굴과 얼굴을 보는 것 같대요. 우리가 알듯이 이 당시에 거울은 지금처럼 맑은 거울이 아니라 뭐 청동이나 이런 것처럼 이 쇠붙이를 어 다 펴서 뭐 문질러서 닦아서 광을 내서 비춰서 보는 겁니다. 뭐 애를 썼겠지만 완전한 실체가 보이지는 않겠죠. 어, 그런데 얼굴과 얼굴을 보는 것은 얼마나 정확합니까? 점이 있고 뭐 어디가 다쳤고 흠이 있고 뭐 다 보이는 얼굴과 얼굴을 보는 것입니다. 언제? 사랑이 왔을 때요. 완전한 것이 왔을 때, 하나님의 사랑이 실현이 되어졌을 때는 그러한 것들이 희미하게 보이지 않아요. 야고보, 야고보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을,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것 같다.
자기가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절이 뭐냐면은 곧 돌아서서 어떻게 생겼는지 자기가 까먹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과 행함을 거울로 보는 것 같이 이야기가 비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을 거울로 보는 것 같이 그렇게 비교하고 있습니다. 사랑을 받고 사랑하지 아니하면은 거울로 자기 얼굴을 보는 것처럼 돌아서면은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받을 때는 좋았는데 이것이 열매가 되어서 나타나지 아니하는 불완전한 선물이라는 것이죠. 얼굴과 얼굴을 보면은 확실합니다. 그건 분명합니다. 완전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 주의 재림의 때입니다. 또한 이 사랑은 위대하다. 위대하기 때문에 다른 은사보다 더 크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제일이라는 말은 유일하다는 것이 아니라 비교급이에요. 더 큰 것은 사랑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니 믿음, 소망, 사랑, 믿음과 소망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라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유기적입니다. 유기적이라는 거 알죠? 다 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손과 발처럼 한 몸처럼 붙어 있는 것입니다. 이 유기적인 관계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믿음을 받은 백성들은 이 땅에 이 땅이 종점인 것처럼 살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소망을 갖게 되죠. 그리고 그 소망을 향하여서 오늘도 하나님의 이 사랑을 베풀어, 이타적 사랑으로 베풀며 살아가죠. 어떻게 그 사랑을 베풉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 믿음이 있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버리지 아니하실 거라는 이 믿음이 있죠. 그 나라에 다다를 것이라고 하는 소망이 있죠. 이것처럼 어느 것 하나 뺄 수 없는 유기적 관계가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영원하지는 않다. 믿음과 소망은 사랑과 더불어서 이 성도들에게 반드시 있어야 되는 유기적인 것인데 영원하지는 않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예수님의 재림 때까지. 예수님의 재림 때가 되면은 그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를 데려가시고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 그 보좌 앞에서 영원한 찬송을 하는 우리들에게 더 이상의 믿음이 필요 없죠. 더 이상의 소망이 필요 없죠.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더 믿을 것이 없습니다. 더 소망할 것이 없습니다. 그곳은 완전한 자리예요. 근데 사랑이 왜 더 큽니까? 그 자리에도 여전히, 천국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은 끊이지 않을 것이고 그 아버지를 찬양하는 성도의 사랑의 마음은 영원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사랑을 더 큰 사랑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은사를 구하고 사랑, 아, 소망의 은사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오늘 우리가 이 땅 위에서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큰 은사, 사랑의 은사를 어, 구해야 될 것입니다. 나를 만족시키는 이기적 사랑이 아니라 누군가를 만족시키는 이타적 사랑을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행하, 행하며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일서 사 장 팔 절 말씀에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루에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받고 쌓아두지 아니하고 받은 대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기대하시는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받고도 감사하지 못하는 것도 병입니다. 받았으면 감사하고 받은 것은 사용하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은사는 받고 가두어두고 감춰두라는 것이 아니라 은사는 받아서 활용하여서 지체들을 세우고 공동체를 살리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은사를 더욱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나를 통하여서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사랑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도 벅차고 나도 힘들고 나도 괴롭지만 오늘은 내 삶을 들여서 아버지의 사랑을 나타내 위로가 되고 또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랑의 도구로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지 아니하는 것, 간직하는 것으로 가치 없다 하셨사오니 사용하셔서 나를 가치 있는 성도로, 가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쓰임받는 복된 하루를 위하여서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이레교회 이성은 전도사님, 여 전도사님이 계셨는데 내일 오전에 열 시 반에 이제 그 출산을 위해서, 첫 아이 출산인데요, 어, 위해서 이제 수술을 해야 됩니다. 어, 그 건, 다 좋은데 뭔가 이제 좀 이 그 탯줄 탯줄 연결 부분이 조금 불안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아, 그것 때문에 이, 어, 이십삼 일, 이십이 일로 원래 예정일보다 조금 당겨서 수술해야 되는데 위에서 좀 기도해 주시고요. 어, 어, 그리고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